네, 안녕하세요. 소요입니다. 오늘은 코트카드에서 페이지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페이지, 시종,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페이지는 흙의 성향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흙의 성향은요, 약간 현실적이고요, 보수적이고요, 꾸준하고 믿음직하지만 약간 변화, 급격한 변화 특히나 그런 데는 약간 약하고 그런 면이 있어요. 시종은 나이대로는요, 어쨌든 자기보다 어린 사람, 뭐 10대, 20대, 뭐 본인이 10대라면 어쨌든 뭐 본인 나이 또래일 수도 있고요. 본인보다 조금 더 어린 사람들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리기 때문에요. 물론 약간 어려도 약간 애어른 같은 분들이 있겠지만 어리기 때문에 생동감이 있고 되게 활기차고, 하지만 아는 것이나 능력적인 면은 좀 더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좀 미숙하고. 그래서 인물로 보면 그래요. 본인보다 어린 사람, 그 다음에 뭔가 완벽하게 다 갖췄기보다는 새로 시작하는 사람, 조금 미숙한 사람. 근데 상황적으로 보면요, 페이지는 대체적으로 새로운 시작, 새로운 기회, 새로운 가능성, 뭐 성장 가능성 이런 것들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Page of Swords, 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요, 4원소 중에서 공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흙과 공기가 이렇게 만났을 때 그림을 그려보세요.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흙과 공기가 만났을 때 흙은 믿음직하고 꾸준하고 보수적이고, 그런데 공기예요. 공기는 약간 어떻게 보면 생각이죠. 판단. 그래서 되게 실용적이고요. 두 개가 합쳐져 있어서 본인의 가고자 하는 목적의식, 방향성이 되게 뚜렷한 그런 특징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에도 보시면 구름이 좀 많고요. 지형은 되게 좀 험난해 보이죠? 빨간 신발을 신고 있고요. 빨간색은 약간 정열의 색깔이죠. 그리고 칼을 들고 있는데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인물적으로 보면요, 민첩하고 되게 활기차고 그래서 똑똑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생각이 되게 많기 때문에 약간 불안정하고요. 되게 예민하고 좀 정은 없을 수 있어요. 감정적으로는. 그래서 생각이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은 생각 때문에 결국은 마음대로, 행동은 마음대로 해버릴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좀 고집이 있고요. 소유욕도 있고 약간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근데 이게 상황적인 카드에 나오면요, 조금 일이 힘들 수 있다는 걸 나타냅니다. 내가 어떤 일을 너무 조급하게 처리하고 있지는 않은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내가 주변 상황에 있어서 좀 어려운 상황이 닥칠 수도 있으니까 경계해야 되는, 좀 조심해야 되는, 내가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이런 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요, 좀 힘든 상황이 따라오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은 지팡이에요. Wands. 흙, 안정적이고 믿음직하고, 불은요, 지팡이는 불이죠. 열정. 그리고 뭔가 미래지향적. 그래서 흙과 불이 만났어요. 흙을 불로 이렇게 구우면 우리 도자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본인이 미래를 위해서 본인이 약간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사막에 있는 거죠. 본인이 그렇게 발전하기 위해서는요, 사막을 건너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요 깃털은요, 헤르메스의 깃털을 의미를 해요. 이 사람은 본인이 사막을 건너는데, 본인이 발전을 하는데 많은 정보를 모아서 많은 정보를 습득해서 본인이 배움으로써 발전하는 사람이라는 걸 의미를 해요. 헤르메스가 정보를 모으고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무한한 성장 잠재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되게 능동적이고 열정적이고 본인이 막 이곳저곳으로 정보를 모으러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자기가 정보를 모으고 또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기도 해요. 이 도마뱀은요, 불의 상징이에요. 불의 상징인데 이게 이제 나중에 퀸이 되고 뭐 킹이 되면 될수록 이 도마뱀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인물면에서는 그렇고요. 이 사람은 그나마 이 페이지들 중에서는요, 어린 나이에 성공을 했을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특히 해외와 관련된 일에서 또는 해외에서 성공을 했을 수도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황적으로 보면요, 내가 가보지 않았던 미지의 세계, 뭐 미지의 세계라고 해서 막 되게 거창한 게 아니라 내가 뭐 일본을 한 번도 가보지 않았는데 이번에 가보게 됐다. 그러니까 가보지 않은 곳으로의 여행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올 수도 있고요. 내가 나의 정보와 전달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프로젝트와 마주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그 다음은 펜타클이에요. 흙과 흙이 만났죠. 그러면 엄청난 실용주의자가 되겠죠. 엄청나게 보수적이고 엄청나게 현실주의자적인 사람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되게 성실해요. 꾸준하고 되게 신중하고 사려 깊고 뭐든지 하더라도 끝을 보는 꾸준한 노력이 있는, 그리고 그것에서 현실적인 결과물을 얻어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이기 때문에 물질적인 것을 많이 따지는 그런 사람들이기도 해요. 허황된 것을 바라기보다는요, 본인이 하나하나 노력해서 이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딱 돈 들고 있죠. 펜타클은 우리가 돈이라고 쉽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본인에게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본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숭배하고 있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상황적인 면에서 나오면요, 돈을 벌 기회가 있다거나 좀 발전적인 본인에게 약간 발전적인 본인의 능력을 좀 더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직업으로 이동을 할 시기라거나 또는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는, 어쨌든 돈과 관련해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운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컵을 볼게요. 저는 이 시종들이 입고 있는 옷 중에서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의 옷이 <laughs> 제일 마음에 들어요. 우리가 이 코트카드를만 갖고 심리 테스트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건 이제 마지막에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코트카드 다 배우고 나서 알려드릴 텐데, 저는 이 사람 옷이 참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그 영문 설명서에 보면 이 사람의 직업, 어울리는 직업 중에 그 가수, 뭐 댄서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예술가 기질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에요. 물은요, 감정이잖아요. 근데 흙에 물을 많이 뿌렸어요. 그러면 정말 촉촉한 그 비온 뒤에 그 막 흙냄새 나는, 되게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되게 감성적이고 예술가적이고 순수하고 상상력이 되게 풍부하고 창조력이 뛰어난 예술가 기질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순수하고 발랄한 반면에 약간 눈치는 좀 없는 정말 그런 귀여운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옷도 정말 발랄하죠. 연꽃은 신성을 나타내는데요. 이 사람들이 순수하고 창조력이 있지만 그게 앞으로 잘 가꿔지면 신성한 힘으로 발현될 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물고기는요, 금전을 나타내기도 하지만요, 창조되는 모든 것을 나타내요. 창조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상황적인 면에 나오면 새로운 것을 만나게 되는 것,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게 되는 것. 그래서 연인 관계를 새로 시작하게 되기도 하지만 임신하는 것도 뜻해요. 임신은 나와 아기와 새로운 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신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하기도 하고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기도 하고 그래서 새로운 생산적인 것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어쨌든 이 카드는 본인의 상황에 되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흙과 관련된 페이지, 계급, 연하, 나보다 어린 사람들, 막 시작하는 사람들에 대한 카드 여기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